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을의뢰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마을의뢰는 매일 아홉 번 할 수 있고 가끔 이벤트로 주는 마을의뢰 횟수 추가권으로 하루에 다섯 번 더 추가로 할 수 있습니다. 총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누어지는데 단계마다 몬스터 처치수와 보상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미드가르드에서 아스가르드까지의 기본 완료 보상과 확률적 보상이 달라집니다. 미드가르드는 일 단계가 이십 마리의 십 훈장을 얻을 수 있고 이 단계는 오십 마리의 이십 훈장, 삼 단계는 백 마리와 오십 훈장을 얻습니다. 요툰하임은 일 단계 삼십 마리에 십일 훈장, 이 단계는 육십 마리에 이십이 훈장, 삼 단계는 백이십 마리에 오십오 훈장을 얻습니다. 니다벨리르는 일 단계 사십 마리에 십이 훈장, 이 단계 팔십 마리에 이십사 훈장, 삼 단계는 백오십 마리에 육십 훈장을 얻습니다. 알브하임은 일 단계에 오십 마리에 십삼 훈장, 이 단계는 백 마리에 이십육 훈장, 삼 단계는 이백 마리에 육십오 훈장을 얻습니다. 무스펠하임은 일 단계 오십 마리에 십사 훈장, 이 단계는 백 마리에 이십구 훈장, 삼 단계는 이백 마리에 칠십 훈장을 얻습니다. 아스가르드는 일 단계 오십 마리에 십오 훈장, 이 단계 백 마리에 삼십이 훈장, 삼 단계는 이백 마리에 팔십 훈장을 얻습니다. 훈장을 더 빠르게 많이 얻으려면 새로 고침을 통해 삼 단계 의뢰를 찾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새로 고침을 할 때마다 비용이 올라갑니다. 열한 번째 새로 고침 미드가르드는 십오만 골드, 요툰하임은 이십오만 골드, 니다벨리르는 삼십만 골드, 알브하임부터 아스가르드까지는 오십만 골드입니다. 열두 번째 새로 고침 미드가르드는 삼십만 골드, 요툰하임은 오십만 골드, 니다벨리르는 육십만 골드, 알브하임부터 아스가르드까지는 백만 골드입니다. 열세 번째 새로 고침 미드가르드는 육십만 골드, 요툰하임은 백만 골드, 니다벨리르는 백오십만 골드, 알브하임부터 아스가르드까지는 이백만 골드입니다. 열네 번째 새로 고침 미드가르드는 백오십만 골드, 요툰하임은 이백오십만 골드, 니다벨리르는 삼백만 골드, 알브하임부터 아스가르드까지는 오백만 골드입니다. 열다섯 번째 새로 고침 미드가르드는 삼백만 골드, 요툰하임은 오백만 골드, 니다벨리르는 육백만 골드, 알브하임부터 아스가르드까지는 천만 골드입니다. 보통 훈장과 보상이 많은 삼 단계를 위주로 하게 되는데 마을의뢰에서는 수집 아이템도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단계보다는 보상을 보면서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도 무스펠하임에 처음 진입했을 당시 사냥이 자유지 않아서 파티 사냥으로 마을의뢰를 끝내고 무스펠하임 수집 아이템을 모았어요. 수집 아이템을 얻을 게 없다면 위그드람이나 구두벨로 단계마다 획득 보상이 올라가니 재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모아주셔도 좋습니다.
마을의뢰는 오른쪽 상단에 퀘스트를 누르면 퀘스트를 진행하고 본인이 마지막으로 사냥할 위치를 조정해 놓으면 마을의뢰를 자동으로 돌리다가 마지막 마을의뢰 위치에서 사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요즘은 낙사와 끼는 버그가 있으니 한 번씩은 꼭 확인해 주세요. 미드가르드에서 요툰하임은 매일 나무, 광석, 아마프를 열 개씩 교환할 수 있고 희귀 아바타와 희귀 탈 것도 오천 훈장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안드바리의 무기영상 소환권도 오천 훈장당 십일 회권으로 교환 가능한데 확률적으로 고급에서 희귀 중에서 나옵니다. 영웅 아바타 탈 것 소환권은 사만 훈장으로 교환할 수 있고 플롱키 무기영상 소환권도 사만 훈장으로 다섯 장 교환 가능합니다. 이것도 확률적으로 희귀에서 영웅 중에서 나옵니다. 니다벨리르에서 무스펠하임까진 안드바리의 무기 도안 조각 천 훈장과 방어구 도안 조각 오백 훈장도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스가르드는 이발디의 무기 도안 조각 오천 훈장과 이발디의 방어구 도안 조각 이천오백 훈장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영웅과 전설 장비를 만드는데 도안이 필요하시다면 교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영상 소환은 상위가 뜰 확률이 낮기도 하고 도안도 도전하고 싶을 때 교환하셔도 좋지만 실패 확률 때문에 되도록 영웅 아바타와 탈것 확정권을 교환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도 무기영상 많이 사봤는데 당첨된 적은 없답니다. 그래서 초반에 게임하시는 분들은 사만 훈장을 모아서 아바타가 없으면 아바타로 교환하고 탈 것이나 날 것이 없으면 탈 것으로 교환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탈 것은 탈 것과 날 것 중 랜덤으로 한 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영웅 보유 효과를 늘리기에도 좋고 중복 네 장을 모아서 전설 도전도 할 수 있으니 영웅 확정권으로 교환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딘 메인 숙제 중에 하나인 마을의뢰로 훈장을 열심히 모으시고 꼭 좋은 아이템을 교환하세요. 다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모두들 안녕.